안녕하세요. 김민주 색소포니스트입니다. 제가 이번엔 음악이 아니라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는데요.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. 제 유튜브 채널은 옛날에 유행했던 트로트나 가요, 그리고 팝송, 기타 등등 음악들을 색소폰에 맞게 편곡해서 여러분께 좀 더 친숙하게 다가가기 위해서인데요. 앞으로 제가 올릴 컨텐츠는 계속 이 형태를 유지하면서 여러분께 좀 더 도움이 되기 위해서 생각해낸 게 색소폰의 기법들이나 꾸밈음, 그리고 여러분이 제일 원하는 애드립 방법까지 하나씩 다뤄볼 예정인데요. 앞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이 되는 유튜브 채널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준비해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